네, 신뢰할 수 있는 바른정보 바른장례, 저는 이피디고요. 오늘도 김태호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좀 조촐하게 찍고 있고, 조촐하게 찍는 이유는 급하게 찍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인데 대표님께서 급하게 영상을 좀 찍어야 할 것이 있다. 왜냐하면 어, 대표님께서 장례 일을 하신 후에 어, 이렇게까지 큰 변화가 있는 일이 별로 없는데 굉장히 큰 변화가 있고 그게 사월 일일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영상 찍어서 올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찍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어, 굉장히 큰 변화인데 그냥 바로 말씀하시죠.
네.
두 가지 어떤 건가요?
어, 화장, 개장 요골에 관련된 화장 예약 시스템의 변화가 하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개장 신고 필증이 올해 일월서부터 작은 변화가 하나 있었어요.
네, 오늘은 좀 큰 변화니까 이런 모든 단어의 설명을 저희가 하지 않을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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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개장신고 필증이 뭐다 이런 거는 다들 아실 것 같으니까 첫 번째로는 화장 예약 관련해서.
예, 예, 예. 예, 화장 예약의 개장 요골은 예를 들어서 사월 십오일 날 파묘를 하시고 화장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제 사월 일일 영 시, 십오일 전 영, 이게 영 시에 예, 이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에서 화장 예약이 열렸거든요.
네. 그전엔 저희가 이 주 전에 예약이 가능했다.
예. 십오일 전에.
그러니까 십오 일 전부터 그 다음 예약이 열렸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예. 근데 이게 변화가 있는데 사월 일일 영 시서부터는 어, 두 달치를 열어주는 거예요.
갑자기 <laughs> 원래는 십오 일이었는데 뭐 삼십 일도 아니고 갑자기 육십 일을 열어주기 시작했다.
예. 예전에, 어, 윤달 때는 어, 한 달 전에 예약을 할 수 있게끔, 십오일 전이 아니라 한 달 전에 예약을 할 수 있게끔 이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에서 변화를 그 시기에만 줬거든요.
음. 네, 윤달에만 평, 평시에는 십오 일인데 윤달에만 너무 시스템 예약이 좀 이렇게 바쁘니까 그때만 일시적으로 삼십 일을 열어줬는데 사월 일일부터는 갑자기 육십 일을 열어주기 시작했다.
예. 예, 예. 몰리니까. 예. 육십 일. 그러니까는 사월 일일이고 그 다음 달 말일까지, 오월 삼십일일까지 열어주는데, 어제, 어, 지금이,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이잖아요.
음, 네.
어제 저녁에 저희들이 사월 칠일 예약하실 분들을 저희가 화장 예약했어요.
음, 네.
지금은 올해 요번 달 삼월 말까지는 십오일 전 예약이 지금 진행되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남아있는 것들도 있을 수 있고, 이제 하지만 사월 일일 날은 십오일 전께 열리는 게 아니라 육십 일 뒤에 것까지 다 열리는 거죠.
어. 그럼 사월 일일 날 오월 말일까지 열리잖아요.
예. 예.
그러면 사월 중순이 됐을 때에 뭐 유월 중순까지 열리는 게 아니라, 아, 월 첫날에, 아,
그렇죠. 첫날에 사월 일일 첫날에 두 달치가 다 열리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만약에 사월 십오일 날 유월 십오일 날까지 열리는 게 아니라 월 첫날에 그 다음 달 말일 것까지 열린다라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럼 그 다음에는 오월 일일 날 유월 말일 것까지 열리고.
예. 그렇죠.
아, 굉장히 달라지네요.
예. 그런데 이제, 이제 여러분들이 좀 빨리 움직이셔야 되는 게 개장신고필증에 관리번호라는 게 없었거든요.
이거는 두 번째 바뀌는 것에 대한 내용인데, 네.
예. 두 번째인데 관리번호라는 거를 이제 예전에는 홍길동 묘지 주소 이것만 있으면 일단은 예약은 됐어요.
화장 예약이.
예. 그리고 만약에 제가 혼자 예약할 수 있을까 하고서 두 명, 세 명이 동시에 진행할 수도 있잖아요, 예약을.
네네. 네네.
그러면 저도 예약이 되고 피디님도 예약이 되고 또 다른 분도 시도하는 분이 같이 고인 한 분에 대해서 똑같은 주소를 치고 들어가서 다 예약이 됐단 말이죠.
아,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요즘에 화장 예약이 어려우니까 화장장에 A, B, C가 있는데 우리가 홍길, 고인 홍길동 이름으로 A, B, C에 다 예약을 시도했을 때 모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렇죠. 예.
중복으로.
A, B, C도 되고 A, A, A도 다 되는 거죠.
아, 같은 화장장에 여러 시간으로도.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같은 시간대든 여러 시간대든 예약만 되면 돼, 중복 예약이 됐는데 정부에서 윤달에 예약하시고 이러는 게 너무 연세 드신 분들이 어렵다 하니 중복 예약이 안 되게 관리번호라는 걸 줘서 제가 먼저 예약이 되, 관리번호를 넣고 예약이 됐으면 우리 피디님이 두 번째 시도를 하면 제가 예약을 했으면 예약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이 번호가 이미 예약이 됐기 때문에 이 번호로는 더 이상 승인이 안 된다.
예. 그 다음에 또 웃긴 게 제가 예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잖아요.
아,
예를 들어서 지금.
그쵸.
근데 다른 분들이 먼저 그 회차를 다 예약을 하면 예약을 못 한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그 두 가지의 큰 변화인데 두 달치가 열려준다.
아,
화장 예약 시스템이. 그 다음에 개장 신고 필증을 예전에 저희들 동, 영상, 저희들이 만들었던 영상들을 보면 유효기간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예를 들면 뭐 일 년 전에 개장신고 필증 끊어놔도 이장할 때 일 년 전 걸 해도 굳이 뭐 시간이 너무 앞에라고 안 받아주지 않는다.
예. 일 년 전건 요번 달 말까지 예약하는 거에 한해서 되는 거고
번호가 없으니까.
번호가 없으니까 다시 그거를 제가 질의를 해봤어요.
아,
지자체 공무원들한테. 그랬더니 그거 예전 거 가지고 관리번호를 부여할 수 없다. 다시 똑같은 절차를 밟아서 다시 재발급 받아라.
음, 그럼 제가 <laughs> 한번 저도 너무 복잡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예, 예.
이전보다 화장 예약에 대해서 기간이 훨씬 일찍 열리게 됩니다. 사월 일일부터.
예.
이 말은 무엇이냐면 보통은 우리가, 어, 우리가 이장을 하려고 했으면 한 달 전부터 준비해서 화장 예약을 이, 십오 일 전에 잡을 수 있었으니까 조금, 어, 천천히 준비해도 됐다라고 치면 이제부터는 훨씬 일찍 준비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남들이 먼저 두 달 먼저 화장 예약을 해놓을 수 있으니까.
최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칠십 일 전에 개장 신고를 먼저 하시고, 개장 신고를 한 이후에 필증을 받고, 그리고 가족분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래야 예를 들어서 칠월 이십오일 날 우리가 윤달, 올해 윤달이 시작이 되고 팔월 이십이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유월 일일 날 윤달께 칠월 달께 열리잖아요.
네.
유월 일일부터 칠월 말까지니까.
음.
그러면 최소한 오월 이십일서부터는 시작을 해야 윤달 걸 시작을 하고, 그거 한 번 안 되신 분은 칠월 일일 날 또 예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요.
그쵸. 음. 음. 네.
왜냐? 팔월 달께 열리니까.
일 일에 열리니까.
예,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 저기, 말일 것까지 칠월 일일 날 열리잖아요. 두 달치가.
음.
그러면 이제 그때 예약을 해야 되니까, 어, 조금 바쁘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올해는.
그리고 개장신고 필증을 미리 받아놓은 게 있어서 그걸로 천천히 이장을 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빨리 그걸로 진행하시거나 다시 개장신고 필증을 받으셔야 된다.
맞습니다.
네.
예.
두 가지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제가 또 궁금한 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번호가 있어야만 화장 예약이 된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저희가 저번 영상 때, 어, 윤달에 내가 그 이장을 하고 싶은 날짜를 몇 개 주시면 우리가 최대한 예약을 잡아보고 진행해 보겠다라고 이전에 했었는데 이제는 특, 특정 번호를 가지고 예약해야 되니까.
예. 날짜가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주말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해주세요.
네.
그랬는데 우리가 토요일 날 예약을 했어요.
네.
근데 만약에 우리는 일요일밖에 안 돼요 라든지 날짜가 그 날짜는 안 돼요, 바꿔주세요.
네.
그럼 그걸 어렵게 잡은 걸 취소하고 다시 잡아야 되는데 그럴 기-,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네. 예전에는 한 사람의 이름으로 여러 개를 예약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 번에 한 사람, 한 사람으로는 하나밖에 예약이 안 되니까 그럼 굉장히
예. 안 되니까. 그러니까는 화장시설도 A라는 데를 잡았는데, 아, 우리는 A가 너무 멀어요. B에 해주세요. 이러면 예약을 잡았더라도 취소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이거 업체 입장에서도 굉장히 지금 복-, 네.
변경이 안 되는 거죠. 힘들어요. 예.
<laughs>
저희들 입장에서는 좀 힘들고, 대신, 어, 정부에서, 보건복지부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많이 고민한 거는 뭐냐 하면, 특정 사람들만 예약을 많이 할 수 있지 않게 하기 위하고, 일반 실수요자들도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예약을 할 수 있게끔 기회를 드린다는 그런 측면에서는 제가 볼 땐 물론 저희들 당혹스럽지만 <laughs> 좀 당황하고 당혹스럽지만 그래도 정부 시책에 맞춰서 저희들이 잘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네. 음.
예.
아, 의도로는 소수의 사람들이 특정 이름으로 여-, 여러 개를 잡아 놓은 다음에 이렇게 소수의 사람들이 독점하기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을 한다.
그렇죠.
네, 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긴 하네요.
그러니까 저번 윤달에 우스개 한번 이야기인데, 저번 윤달에 이 이하늘 장사 정보 시스템의 화장 예약 시스템을 어, 외주에 줄 거 아니에요.
네.
이, 이 저기 용역을 이 시, 만드는 거를 홈페이지 이제 아이티나 이런 회, 업체에 거기 사장님이 <laughs> 여러 명하고 화장 예약을 윤달 화장 예약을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홈페이지에 대해서. 네. 네. 아. <laughs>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저희 업체에 연락 와서 우리가 원하는 날 화장 예약해드렸던 그, 그게 좀 생각이 나네요.
음. 어.
<laughs> 예, 예,
홈페이지를 제작하신 분도 예약하기 힘들 정도였으니까. 그러면은 지금 대표님 입장에서 들으시는 분들도 아, 크게 바뀌는 건 알겠는데 내가 이번에 뭐 올해 봄이나 윤달에 이장을 이- 계획하는 사람이라면 당장 내가 뭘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제, 음, 어려우시더라도 개장 신고를 먼저 좀 하시고요. 지금 그 담당 지자체 공무원분들한테 제가 전화를 해보니까 어떤 분은 일 년이다, 유효기간이, 어떤 분은 일 년이다, 어떤 분은 육 개월이다, 지금 다 틀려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예, 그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개장 신고를 좀 미리 하셔라.
어, 공무원분들도 아직 이해를 못하신 분들이 많은 거죠. 음, 화장 예약을 위해서는 개장 신고를 해야만 되니까.
예, 그러면 없던 허가 번호가 있어요.
네.
올해 일월서부터 어떤 지자체는 일월 일일부터 그거를 그렇게 해줬고, 어떤 데는 지난주에 개장 신고했는데요.
음.
허가 번호가 없어요.
아직 공무원들 모르니까.
근데 다행히 그분은 사월 오일, 사월 사일 날 이제 개장하실 분이니까 지금은 그 허가 번호가, 관리 번호가 없어도 예약이 되니까 사월 말까지는.
음. 음.
그 다음에 어, 용미리 이제 서울시에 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는 묘지가 벽제리 묘지하고 용미리 묘지하고 어, 망우리 공동묘지 이렇게가 있어요.
음. 네.
거기에는 개장신고 필증을 읍면 동사무소에서 발급받지 않고 거기 자체에 시설관리공단의 관리사무소에서 현장에서 개장신고 필증을 주거든요.
음.
계약자가 신청을 하면.
네.
근데 미리 안 줬어요.
음.
그리고 그냥 당일날 화장 예약 확 된 거 확인하고 개장하는 거 보고 개장신고 필증을 줬단 말이죠.
어. 네.
근데 그런 경우에 제가 그래서 용미리 묘지를 찾아가 봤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보니까 자기네들도 지침을 받은 게 없는데 아마 사월에서 오월까지는 시범 운영이라서 관리번호가 없이도 예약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고, 두 번째, 어, 그러면 저희가 윤달에는 그러면은 허가증을 안 주실 거잖아요.
음. 음. 음.
개장신고 필증을 안 주실 거잖아요. 그러면 윤달 예약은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관리번호를 부과해 드릴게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지금 복잡하네요.
어, 복잡해요.
<laughs> 네.
예.
그럼 일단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이번에 굉장히 크게 두 가지가 바뀌는데, 첫 번째로 매달 일 일에 다음 달 말일까지의 화장 예약이 열립니다.
예.
제가 아까 대표님께 여쭤봤는데 이게 뭐 이번 윤달까지다, 뭐 언제까지다 이런 게 아니라 일단은 사월 일일부터 시작한다 라고 한 것이고요.
예, 시작한다.
두 번째는 화장 예약을 할 때 개장신고 필증에 특정한 번호가 이제부터 부여가 돼서 그 번호가 있어야만 화장 예약을 할 수 있는데 그 번호는 한 번호당 한, 하나만 예약할 수 있다.
맞습니다.
요 두 가지가 굉장히 크게 바뀌니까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조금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미리미리 알아보시고 계획하시는 게, 그리고 개장신고 필증을 이전에 받으신 게 있다면 사월 일일 이후부터는 다시 받으셔야 된다 라는 거 정도가 정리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개장신고 필증 여러분들 정부이십사에서도 신청, 인터넷 신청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러시니까 꼭 뭐 먼 곳에 그 묘지가 있는 읍면 동사무소 안 가셔도 되는데, 이제 사진 파일이라든지 제적등본 파일이라든지 신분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파일로 업로드해서 어, 인터넷으로 신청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전화 오고 그렇게 합니다.
음, 네.
예, 예.
보통 제적등본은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받으실 수 있을 텐데,
받으셔서 사진으로 찍으셔 올리셔도 되고, 공인인증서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인터넷에서 어, 정부이십사에서 받아서 그 파일을 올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네. 네.
예.
근데 묘지 사진이 필요하다고 방금 말씀하셨는데 어떤 사진이 있어야 될까요?
예, 예. 묘지 사진은 이제 봉분이 있고 비석이 나오게 가까이에서 하나 찍으시고 뒤로 한 세네 발자국, 네다섯 발자국 가서 찍은데 근거리 하나, 원거리 하나. 혹시 비석이 없다면, 여러분들 비석이 없다면 그냥 에이포 용지에 고인의 함자를 써서 뭐 봉분 앞에다 놓고 사진을 찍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음,
근데 간혹 지자체에서 담당 공무원분들이 잘 모르고 비석이 없는 거는 뭐 인후보증을 서라 이런 얘기들도 하시고 하는데, 그거는 조금 잘못된 거고요. 너무 과하게 서류를 요청하시는 거고, 어, 제적등본에 나오시는 분들은 비석에, 비석이 없으셔도 개장신고는 다 발급 받으실 수 있고요.
음,
단 제적등본에 안 나오는 아주 오래된 분들, 그런 분들은 족보를 찾아서 족보 사본을 가져가든지, 족보에도 없다면 인후보증이라고 그래가지고 두 명의 가족의 인감증명서가 첨부가 돼야 됩니다.
음, 음.
예.
요즘에 이런 신청 방식이 굉장히, 어, 이렇게 편리해져서 집에서도 할 수 있지만 사진을 찍어야 되니까 사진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은 가셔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넷이 좀 원활하고 컴퓨터를 잘 하시는 분들은, 젊은 분들은 현장을 안 가도 되는데, 네, 그걸 잘 못 하시는 분들은 현장에 가서 <laughs> 불편하시더라도,
네. 네. 인터넷이 안 되면은 묘가 있는 지역에 주민센터를 가야 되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읍면 동사무소 가셔야 돼요. 묘지가 있는 읍면 동사무소.
네. 그렇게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 대표님이랑 얘기하면서도 사실은 저도 처음에는 뭐, 뭐가 문제지라고 하는 것이 좀 와닿지 않을 정도였는데, 이제 올해 봄이나 혹은 윤달에 이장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영상 확인하시고 조금 더 꼼꼼하게 미리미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 피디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윤달까지 하고 또 이게 이제 바뀔 수도 있지만, 일단은 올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이일까지 윤달이 있는데, 어, 많이들 하실 것 같고요. 또, 또 한편으로는 칠월, 팔월 덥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분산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구월에도 하실 수 있고 오월, 유월에도 많이 하실 수 있고.
음,
여러분들 그래서 나중에 혹시 늦게 준비하시다가 당황하지 마시라고 저희들이 좀 급하게 오늘 영상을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또 보시는 분들한테 좋은 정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